예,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4월 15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420장, 찬송가 420장 너 성결키 위해 우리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20장, 이전 통일 찬송가는 212장 찬송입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420장을 <clears throat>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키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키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쌀쌀한 새벽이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기도의 자리로 이렇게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는 아무 공로 없고 자격 없지만 오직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공로를 힘입어 주님 앞에 나아오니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늘의 풍성한 은혜와 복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참된 반석이요 또한 산성이요 요새가 되심을 믿습니다. 세상이 그 어떤 위협을 해도 우리를 두렵게 해도 주 안에 있는 우리들을 건들 수 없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의 대장이 되시는 주님만 우리가 쫓아가면 우리에게 늘 승리가 주어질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세상의 것들에 실망하거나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늘 주님을 소망하며 의지하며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세상이 줄 수 없는, 알 수도 없는 참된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안에서만 참된 안식이 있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주 안에서 쉬며 또한 힘을 얻으며 소망을 갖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의 뜻을 깨닫게 하옵시고 또한 이 말씀을 쫓아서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리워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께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누가복음 17장 1절로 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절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절로 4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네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아멘. 예, 오늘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다시 보시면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다라는 말씀은 실족하게 하는 일이 반드시 있을 수밖에 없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일, 상처를 주는 일, 그런 일들이 불가피하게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사람에게는 화가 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다른 사람을 실족시키지 않도록 우리는 참으로 주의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게 불가피하게 일어나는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의 악함 때문에 불가피하게 일어나는 일이라 할지라도 거기에 따르는 뭐라고 할까요? 벌이 크기 때문에 우리는 참으로 주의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을 실족시키는 일이 얼마나 끔찍한지 이어지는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작은 자 중에 한 사람을 실족하게 한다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빠져 죽는 것이 낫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만큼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것이 큰 문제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특별히 이 바리새인들을 생각하면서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본 것처럼 바리새인들은 스스로 의롭게 여겼을 뿐만 아니라 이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과 인정을 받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열심히 연구했을 뿐만 아니라 철저히 지키려고 누구보다 애를 썼습니다. 또 그들은 기도하고 금식하는 일에도 얼마나 열심히였는지 몰라요. 일주일에 이틀은 반드시 금식을 하고 항상 기도하는 일에도 힘썼죠. 그래서 많은 사람이 그들의 경건을 부러워하기도 하고 참으로 존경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겉모습은 이처럼 경건했지만 이 속으로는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니까 그 말씀을 듣고는 비웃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겼지만 속으로는 돈을 섬기고 세상의 좋은 것들을 섬겼어요. 예수님은 그런 바리새인들을 향해 외식하는 자들, 위선하는 자들이라고 강하게 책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어제 살펴본 부자와 거지 나사로 비유를 통해서 이처럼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의 최후가 지옥이 될 것이다. 그들은 누구보다도 또 다른 사람들도 누구보다도 이 바리새인들은 천국에 갈 것이다 라고 생각했지만 정작 그들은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다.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바리새인들의 겉모습이 아닌 그들의 중심을 보고 심판을 하세요. 그렇게 그들은 지옥에서 영원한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바리새인들이 이처럼 자신들의 위선 때문에 심판을 받는 것, 그 본인이 자신의 위선 때문에 심판을 받는 것, 그것도 문제지만 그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 바리새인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스스로 의로운 사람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자격이 충분히 있다고 여겼습니다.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실제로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배웠고 순종하려고 힘썼기 때문에 가르칠 자격이 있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위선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이었어요. 입으로는 이 땅이 아닌 천국의 보물을 쌓아야 한다라고 가르치지만 속으로는 어떻게 하면 이 땅에 많은 보물을 쌓을 수 있을까 그렇게 고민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백성에게 도무지 지키지 못할 율법을 아무 거리낌 없이 가르치면서 정작 자신들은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았습니다. 겉모습은 참 번들어놨는데 하나님을 잘 믿는 것 같은데 속으로는 돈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의 가르침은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무거운 것이지만 그들은 스스로가 지키지 않기 때문에 손가락 까딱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이렇게 이제 책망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23장 13절 말씀에 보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바리새인들은 그들의 위선으로 자신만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들어가지 못하도록 만들었어요. 자신의 죄 때문에 지옥에 가는 것도 안타까운 일이지만 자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지옥에 들어가게 된다면 그것은 참으로 끔찍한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메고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낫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런 바리새인들의 잘못을 범해서는 안 된다라고 지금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를 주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목회자나 또한 성도는 오늘 말씀을 더욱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합니다. 나의 잘못된 말과 행실로 나만 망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 또한 망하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것이 단지 이 땅에서의 삶에만 관련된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과 관련된 것이라면 그 문제는 더욱더 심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땅에서 다른 성도에게 다른 사람을 힘들게 만드는 것도 큰 죄지만 그 사람의 영원한 운명을 바꾸는, 천국에 가야 되는데 지옥에 가도록 만든다면 그 죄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은 물론이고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는 스스로 조심해야 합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직분을 맡아서 다른 사람의 영혼에 영향을 끼치는 자리에 있다면 이 상대방의 영혼을 실족하게 하는 말과 행동을 하지 않도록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한편 예수님은 우리를 실족하게 하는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우리 앞부분에서는 우리가 실족하게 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 이 말씀하셨다면, 이제 상대방이 나를 실족하게 하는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이어서 말씀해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 3절과 4절 말씀을 보세요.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예수님은 내 형제가 죄를 범하면 경고하여 더 이상 죄를 범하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만약 경고를 듣고 회개하면 그 사람을 용서해 줘야 된다라고 하십니다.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회개한다라고 말을 한다면 그 모든 회개를 다 받아주어서 용서해 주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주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방법을 말씀하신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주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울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교회 안에서 잘못을 하거나 죄를 짓는 사람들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멀리함으로써 교회를 든든히 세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 교회 안에서 드러난 죄를 짓고 잘못을 한 사람이 있으면 우리는 그것을 비판하고 또한 그 사람이 교회 안에 있지 않도록 그렇게 조치를 함으로써 우리는 교회를 순결하게 거룩하게 지킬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보통은 생각해요. 하지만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그 교회는 얼마 가지 않아서 텅텅 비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구원받은 성도이면서 동시에 여전히 죄인, 연약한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고 성도가 되었다고 해서 죄를 안 짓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늘 경험하는 것이지만 우리는 얼마나 자주 죄에 넘어지는지 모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교회 안에는 천사 같은 사람만 있어야 되고 죄인은 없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은 오래지 않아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교회 생활을 하면, 신앙생활을 하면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교회는 천사가 모인 곳이 아니라 죄인이 모인 곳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교회 안에 잘못된 사람과 잘못한 사람과 죄를 지은 사람을 그저 내버려 둬야 된다, 알아서 하도록 내버려 둬야 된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처럼 경고를 해야 되죠. 권면을 해야 됩니다. 죄에서 떠나도록 적극적으로 권면해야 돼요. 만약 경고하고 권면했는데도 불구하고 말을 듣지 않는다면, 거듭 거듭 경고하고 거듭 권면은 했는데도 말을 듣지 않는다면 교회에서 내보내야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죄를 끝까지 완강하게 그걸 거부한다면, 회개하기를 거부한다면 그렇게 해야 될지도 몰라요. 하지만 경고하고 권면했을 때 자신의 잘못과 죄를 회개하는 사람이라면 교회는, 성도는 언제든지 그 사람을 용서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하루에 7번 똑같은 죄를 짓고 매번 회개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우리는 끝까지 용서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똑같은 죄를 7번 짓는 거, 사실은 이건 현실적으로는 가능한 일이 아니죠. 그리고 또 7번 와가지고 똑같이 회개한다? 이것도 현실적인 건 아닐 거예요. 이 말씀은 정말 회개하는, 어떤 죄나 어떤 잘못을 범한 사람이 회개를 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의심하거나 또한 단정하고 판단할 것이 아니라 그 회개를 받아줘서 그 사람을 용서해 줘야 된다. 그래서 교회는 그런 용서로 세워질 수 있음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것이 비난이나 또한 추방이 아니라 용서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사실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원수인 우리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 용서받은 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라는 자체가 하나님께 용서를 받아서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용서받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이유 중 하나는 우리가 그 용서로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한 성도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에 그 교회는 든든히 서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거룩하고 순결하다는 것은 죄가 없기 때문에, 잘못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죄가 들어와도 잘못이 이 안에 있더라도 회개와 용서가 있기 때문에 교회는 순결하고 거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실족하지 않도록 말과 행실을 주의하고 또 주의해야 합니다. 반대로 다른 사람이 나를 실족하게 할 때와 교회에서 잘못을 하고 죄를 지었을 때 그 사람이 회개할 수 있도록 우리는 도와야 되고, 회개한다면 기꺼이 우리는 용서해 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에 주님의 교회는 세상 가운데 더욱 든든하게 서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은곡교회가 그런 교회로 든든히 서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서로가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도록 스스로 말과 행실에 주의하고, 또 나에게 상처를 주는 죄를 짓고 잘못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죄를 회개할 수 있도록 권면하고 경고하고, 또 회개한다면 기꺼이 용서하여서 한 교회를 이루어가는 일에 힘쓰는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세우신 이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 교회로, 그런 성도로 든든히 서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연약하고 여전히 약한 죄인이라서 다른 사람을 실족해 하는 일을 우리가 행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그러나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일, 상처를 주는 일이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요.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것은 그 사람의 영혼을 파괴하는 그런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 우리가 꼭 기억하고, 매사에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을 조심하여서 상처를 주지 않도록, 실족하게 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오히려 사랑을 행하고 또한 용서로 품어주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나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 교회 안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또한 죄를 지은 사람을, 그 사람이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도록 권면하고 또한 회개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돕는 일을 하고, 그 사람이 회개하며 돌아왔을 때는 기꺼이 용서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 은곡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용서와 사랑으로 교회가 든든히 서가는, 이 세상은 정죄하고 비판하고 버리고 이런 일들로 세워져가는 세상이라면, 교회는 용서하고 사랑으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그런 교회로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잘 새겨서 우리가 언제나 말하기 전에, 행동을 하기 전에 이것이 혹 다른 사람을 곤란케 하는 것이 아닌가, 실족하게 하는 것이 아닌가, 상처를 주는 일이 아닌가 깊게 생각하며 행동하고 말함으로써 하나님의 덕을 사람들에게 끼치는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옵기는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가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위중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가 도저히 통제할 수 없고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일들, 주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속히 이 위험 상황이 해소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기간 가운데 더욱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시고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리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혹 코로나 기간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는 일이 없도록, 게을러지는 일이 없도록, 느슨해지는 일이 없도록 더욱더 마음을 동이고 조이고 주님 앞에 더욱더 신실하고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는 그런 간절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와 우리 교회를 주님께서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여러 가지 간구의 제목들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고 이 시간 모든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 앞에 아뢰 때에 그러나 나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으로, 믿음으로 이 고백을 드림으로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복된 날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은혜 주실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